솔라시도. 이건 어떻게 하냐면 목소리로 길을 만들어서 가는 거예요. 이 절대음감만 가능합니다. 주원홀님 안녕하세요. One hand clapping이라고 스타트합니다. 처음에 이거 입력을 해야 돼요. 목소리를. 민서님 못 깨겠네요. 나는 깨죠. 여러분들 공포게임처럼 엄청 무섭습니다. 여러분들 밥도 못 먹고 우유 먹고 있는 사람한테 왜 그래요. 존니님. 낮게 할수록 유리해? 아 그래? 오케이. 나 처음 해봐서 몰라요. 오케이, 낮게 할게. 오케이, 됐다. 됐어. 좋았어. 간다.
나는 SM에 가서 YG에 가서 블랙핑크가 될 거야.
잠깐만요. 아니 이것만 해볼게. 나 지금 감 잡았거든.
여보세요?
예.
아, 사장님, 이거 우리 처음부터 시작해가지고 누가 먼저 깨나 해보자, 그러면.
닌 내한테 잽이 안 된다.
아니, 왜, 해보자.
니
<laughs> 아니, 보니까 사장님도 뭐, 말 못하더만, 보니까.
뭐 완전 강속이구만. 니 뭐 하루 종일 하고 있더만.
그래서 내기 할 거가 같이, 하나, 둘, 셋, 시작해가지고 같이 해보자. 누가 먼저 깨나 한번 해보자.
오케이. 가자.
뭐 할래? 눈썹빵 할까?
미친나. 뭐 철구가 무슨.
<laughs> 그러면 우리 구독 3개월빵 하자, 그러면.
구독 3개월 빵. 오케이, 콜.
어, 구독 3개월빵 9,900원 아이가?
어제 콜.
아이가.
오케이.
시작한대, 끊어래.
준비, 준비, 시작.
어, 시작.
가자, 여러분들. 개빨리 떼야 된다. 이 끝판 깨는 게 있어요.
나 파이어! 간다. 간다. 3개월 구독방이야 이거. 빨리 움직이라. 빨리 가자. 야, 아잉님 어디쯤 가는지 한 명이 중계 좀 해줘야 돼. 그래 내가 긴장감 느끼지. 밀랑님 어서오세요. 뭐지? 그 또 이상한 술수, 오케이. 그 얄궂은 거 버그 안 쓰나 잘 봐야 된대. 아직 건물이라고? 내가 훨씬 빠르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왔다. 이건 바로 깨거든요. 이거 왜 이러노? 왜 이렇게 내가 너무 늦게 왔다. <clears throat> 아, 알았어. 미안, 미안. 빨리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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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거 왜 이러는데? 잠시만. 왜 이러는데? 이거 왜 이렇게 얘가 이상하다. 잠깐만. 얘 이상하다. 이거 다시 잡자. 오케이. 오케이. 편법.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들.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이 새끼 뭘 원하는지 알았어. 오케이, 알았어. 임마. 뭘 원하는지 알았어. 오케이, 여러분들. 이제 술줄 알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와, 이거 베스트 아이가, 이거 완전. 야, 이거 완전 표본 아니야, 이거 방금? 와. 와, 표본이 끝났다, 이가. 돈 준비해라. 구독 준비해라. 셀럽 유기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못 올라가나? 아씨, 조졌네. 이거 올라갈 수 있다. 이 정도 올라간다. 아, 이게 발판이라도 만들어야 되구나. 바이브레이션으로. 아, 개발씨.
오케이. 니 끝났어, 임마. 아니, 끝났어. 난 이러고 가고 있어. 르망 아냐고요? 르망이 뭔데, 갑자기? 미쳤다. 나 이거 섬세한 개쩔었다. 지금 미쳤다. 저 빨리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됐다. 야, 내가 훨씬 빠르지, 지금. <laughs> 사용되기 말이야. 뭐야, 이거. 왜 이래? 솔라, 뭐야, 왜 이래? 얘, 왜 이래, 얘? 갑자기. 도레. 오케이, 됐다. 이거 됐다. 오케이, 오케이. 아씨. 성대 읽겠는데, 이거? 이게 너무 긴 거 아니야, 이거? 이거 둘 다 칼방종 하겠는데? 아, 내가 걔 이름으로 해야 돼. 도, 도레, 미. 도레, 미, 레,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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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레, 미. 오케이. 라, 시. 오케이. 못 따라온다니까.
도레미파 파 솔라 시 시 시 시 시 도레미파 솔라. 됐다. 씨. 집에 가자 이제. 와, 이거 돌았네. 어? 도레미파 솔라. 알았어. 아, 오케이. 도레미파 솔라. <laughs> 이게 너무 어려워. 이게 너무 도레미레도. 오케이. 도레미레도. 오케이. 이게 마지막 거만 잘해도 돼. 중간 거랑. 가자. 뭔데? 어디 따라가나? 오케이, 오케이. 시금치 따라가자. 라시 도레미 솔 도레미 파 도레미 파 솔 라 솔 도레 도레 미 파 솔. 너무 잘하지? 뭔데? 뭔데 이게? 어. 도레 도 도레. 미쳤다 여러분. 솔직히 개 잘하지 않아? 인정할 거 인정하자. 도 레, 미, 파. 와, 돌았다, 진짜. 솔직히 여러분들, 나 이렇게 빨리 깬 거 못 봤어. 한 번도, 아무도. 끝났나? 끝났나? 도레미파 도. 끝났어? 끝났어? 아! 아! 전화 받아라. 전화 받아라.
여보세요?
아, 제가 이겼네요. <laughs>
뭘 이겨?
별거 아니다, 아니에.
<laughs> 뭘 이겨? 뭘 이겨?
아이고, 아이님.
뭘 이겨?
아이고, 이제 감사히 구독하겠습니다.
왜요? <laughs> 비밀인데, 사장님.
<laughs>
사장님. 사장님.
네네.
아, 비밀인데, 제가 휴대폰이 고장났어요.
네네네. 아, <laughs> 사기꾼 새끼네요.
인증을 받, <laughs> 배그하러 가자!
<laughs>
배그하자!
개소리 말고 충전하세요. <laughs>
<laughs>